끝에 까만 거 있죠? 이건 아직 냉이 꽃망울이에요. 꽃봉오리니까 이게 다 피면은 냉이 여기서 옆으로 내려가면은 씨방이 이렇게 많이 열릴 거 아니에요. 많이 열리, 열리면 열릴수록 좋으니까 아직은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씨방 하나 잘라 볼까요? 이게 이제 냉이 씨방 하고 안 보인다. 이게 냉이 씨방이에요. 냉이 잘 키웠다. 쪽파밭에서. 이거는 약이 되니까 아, 기대됩니다. 누군가는 이걸 드시고 그러니까 눈이 안 피곤하고 안구 건조, 건조증에도 벗어날 수 있고 간이 해독되니까요. 우리 눈이 구백냥이라 하잖아요. 눈이 구백냥이라 하는데 그러니까 간이 좋으면 눈, 눈은 그냥 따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해마다 냉이를, 냉이 그 꽃대를 잘라서 말려서 분말을 만듭니다. 그래서 많이 먹을 수 없으니까 한여름 같은 경우는 이제 파전이나 뭐 부침개 할 때 냉이 분말 넣고 도토리 분말 넣고 감자 분말 제가 만든 거 넣고 부침개를 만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쪽파밭에는 이제 쪽파꽃이 피고 있고요. 저기 저기 안에 싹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아주 늦게 심은 거, 쉽게 사면 올 봄에 심은 쪽파예요. 작년 눈 올 때는 묻어놨다가 지금 난 쪽파고, 이거는 고랑이 풀안나라고 덮었고요. 이제 꽃대가 올라오는데 쪽파꽃 발효액도 건강에는 굉장히 좋죠. 아니면은 그게 분말 차로도 굉장히 좋은데 아직은 요거를 너무 어리니까 좀 더 있다가 할 거고요. 고랑에는 지금 아주 가는 게 올라와 있죠. 저기 들어가 볼까요? 고랑으로. 아주 작죠. 작고 이거는 오월달 그때 이제 잎쪽파로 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봅시다. 살살. 지금 도랑에 거. 도랑 놀리기 아까워서 도랑에도 쪽파를 좀 심어 봤어요. 근데 뭐 잘 올라오네요. 이제부터는 제가 여기는 풀밭. 겨울에는 냉이가 좋았었지만 지금은 풀밭이에요. 저 중간중간에 지금 다 풀이잖아요. 허옇게 보이죠? 저게 다 풀밭입니다. 풀밭이고 여기다가 중간중간에 여기는 이제 땅콩 심을 거고요. 여기 밭을 봅시다. 이렇게 비닐하우스 이제 해갖고 여기는 공간이 이렇게 비었죠. 비닐하우스. 여기다 중간중간에는 여기다 땅콩을 심을 거고요. 유채라 하기, 하기도 하고 삼동추라 하기도 하고 그렇죠. 우리는 이쪽은 삼동추를 하는데 보통 유채 하루나라는 하는데 여기 하루나 꽃도 이제 예쁘게 폈죠. 꽃을 따서 드셔보시면은 매우합니다. 이 고랑에 유채를 봄에 다 많이 뽑아 먹었는데도 아직도 이렇게 유채가 많이 있어요. 유채가 나면 풀이 안 나죠. 저쪽에는 쪽파를 대충 뽑았고 저 바깥에는 저 파란 거, 저거는 보리예요. 유채꽃을 땄어요. 유채 꽃망울이죠. 이거 이제 우리 뭐 먹는 꽃, 식용꽃 그러잖아요. 이것도 먹으면 굉장히 좋아요. 약간 매우하면서 요거 냉이 때, 냉이 때 요거를 짜서 먹으면은 매우합니다. 무만큼 매워요. 이것도 잘라야 되겠죠. 오늘 이거를 다 잘라서 오늘은 꽃 샐러드가 될 거예요. 유채꽃도 많이 이쁘죠? 꽃망울, 요거 샐러드에서 살짝 씹으면 식감도 굉장히 좋아요. 지금 쪽파밭에는 유채꽃 또 많이 피어 있어요. 이거 지금 이거 쪽파밭 헛골에 심은 거죠. 냉이 꽃이 하얗잖아요. 이 꽃이 지금 더 하얗도록 놔둘 거예요. 더 하얘지도록, 더 많은 꽃이 피도록, 씨방이 많이 맺히도록. 많이 맺힌 씨방은 간암 환자들, 그리고 안구건조증, 눈 필요하고, 요즘 컴퓨터 때문에 눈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쪽파에서도 혈액 청소 기능, 정화 기능, 혈관 튼튼, 뭐 염증 제거하는 효능이 있지만 지금은 냉입니다. <laughs> 이제 쪽파는 종구로 가는 과정이라서 쪽파 색깔도 이제 그렇고요. 포기가 보면은 딱 붙어 있지 않고 이렇게 많이 벌어져 있어요. 한번 멀리 당겨 볼게요. 많이 벌어져 있죠. 이거는 지금 알이 굵어진다는 거예요. 이쪽은 쪽파를 다 뽑고 중간만 뽑았죠. 가위는 그냥 두고 씨앗을 할 거고요. 중간에만 뽑고 여기는 이제 땅콩을 갖다 심어 놓으면은 그 비닐로 이제 이모작 하는 거고요. 비닐은 풀 때문에 하는 거예요. 아무리 친환경 뭐 자연 뭐 한다 해도 제가 풀라고는 힘들어서 비닐을 덮었습니다. 자, 냉이밭 가볼까요? 아, 쪽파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작년에 가을에 팔월, 구월 달쯤, 팔월 중순에서 구월 달 정도에 심은 거고, 살짝 돌려보겠습니다. 여기는 밭이 훤하죠. 이거는 언제 심은 건가 하면은 밭이 훤하잖아요. 이거는 작년에 김장 때 그때 뽑고 그때 심은 거예요. 그러니까 쪽파가 작죠. 썰렁하죠. 그리고 씨앗 잘 될 겁니다.
꽃은 다 아름답잖아요. 이거는 쪽파밭에 냉이꽃인데 이 밭에는 진짜 냉이가 너무너무 많았었어요. 근데 겨울에 바빠서 아마 입금해 주신 분들도 계셔요. <laughs> 냉이 못 캐서 보내고, 아, 그 신세 어떻게 갚지? 지금은 이렇게 그냥 뒀는데 이것도 요, 이거 시기 지나고 나면 이제 쪽파가 못 크니까 저기 봐요. 이렇게 한 포기는 그냥 냉이가 침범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다 침범을 했으니까 이제 냉이를 와서 날 좋은 날 싹 잘라갖고 말려서 분말을, 분말로 해서 환을 만들까 싶어요. 그러면은 드시기도 좋은데 가장 쉬운 방법은 지금부터 이제 냉이 잘라서 끓여서 차로 뭐 된장찌개나 하는 걸로 밥할 때 조금 넣고, 그렇죠. 그 간암으로 해갖고 개복했다가 다시 덮었다는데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근데 그분이 이거 드시고 살았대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한 생명이 살아간다는 거는 그냥 감동이고 눈물이죠. 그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다 뽑지 않고 그냥 둔 거예요. 바쁘기도 바빴지만 뭐 살짝 핑계일 수도 있었고, 냉이 겨울에 냉이 뿌리 좋다는데 지금은 뿌리보다는 위로 영향이 다 와 있어서 쪽파밭에 냉이, 이걸 뭐 쪽파로 얘기해야 될지 냉이로 얘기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일단 쪽파밭에 냉이로 하겠습니다.